야생이야?
이거를 구우면 빵처럼 훨씬 이거를 내가 사오고 싶었는데 못 사왔어.
그래, 예쁘다. 어.
아니다, 버터 넣으면 더 맛있다 그랬어.
기대가 되네요. 두 분 경제학 전공하셨는데
할까? 그런 종교적 면에서 그런 고민을 하는 분이라면 이 헨리 조지는 어떻게 일하는 대중.
얘도 사고 얘도 사고 쟤도 사고 그냥. 버려버리면 되니까 다.
그럼 이거 두 개만 살까 그러면?
Ready, Nelson. On the count. And 1, 2, 3.
안 돼, 그치? 표면은 다 익은 것 같아.
그래서 생각해 밥 되게 맛있어.
Ya, nye le kpɔ. Nye kpɔ ɖe. Okele fia na mi ŋkɔ ya sɔ ma di gbɔ na hlo ɛ.
Ah, tsi ya mi dza sɔa.
있지?
어디?
저기 있잖아, 저기 봤잖아, 저기.
봤어?
여기로 들어갔어.
그치, 봤지?
뭐 먹어?
모르지.
먹을 거 뭐죠?
에이, 뭘 좀 줘.
그럼 그냥 특시. 이제 저기서 우리를 보고 있다고.
어디서? 여기서 본다고?
어, 위에서 보고 있어. 어, 우리 소리를 알아. 오빠, 저 도마뱀 지금 저기 있는 거야?
어디?
여기.
도마뱀이네.
죽었어?
아니?
살아있는 것 같은데?
그치?
어, 움직였어, 움직였어.
지금 까딱까딱 거리고 있어.
뭐 드시고?
이분도 솔직히 그러는
아니요, 학생 안 드시고?
왜요? 원래 학생 안 드시고요?
달팽이 드시겠어요? 학생이
학생이다.
그쪽으로 안에 7만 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laughs> 하이네켄 샀네?
응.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렇죠. 우리나라뿐만 아니까
의료원.
지금은 다 끝났어요. 이제 그런 거 없어요.
우리 진영이 말이 엄마. 그랬더니 알아서 하는 말이 어머니 진짜 먹은 것도 없는데. 엄마가 처음에는 심심해요.
한국이 있나 그냥?
와.
이렇게 보면 아프리카가 아니라
우리 예전.
세 번째였어 지금.
다음에 우회전입니다.